네가 마지막이다. 70렙 가자. 70, 70, 70, 70, 70. 그렇지. 70렙 달성. 안녕하세요. 정말 오랜만에 마크로 돌아왔습니다. 그동안 삼두근이와 함께 레벨업을 많이 해서 기리스 레벨이 드디어 70레벨이 되었고요. 70렙째 렉스 안장을 드디어 해제했습니다. 이제 compound bow에 금속 화살, 강철에다가 강철 곡괭이, 강철 도끼까지 드디어 풀려버렸고요. 락드레이크도 아니고 락드래곤 안장이 풀렸고요. 조금 눈에 띄게 바뀐 게 예전 폰트랑 비교를 해서 한글 폰트가 약간 좀 굵직하고 더 선명하고 이쁘게 이렇게 나오게 돼서 픽스아크가 완성이 되어 가고 있는 것 같고요. 그러면 일단 대망의 최종 강철 테크까지 왔으니까, 아, 요게 이제 작업대가 아니라 제작대. 아크에서도 제작대를 만들었었죠. 제작대 건설. 드디어 최첨단 제작대까지 제작했습니다. 회로 부품. 와, 이게 전자제품 그거나 보네. 본격적으로 이제 도구도 바꾸고 해주려면은 강철을 생산해줘야 되는데요. 공업용 용광로 요거를 통해서 강철까지 만들 수 있다고 하는데요. 석유를 모아서 가솔린을 또 만들어줘야 되기 때문에 채유기랑 석유탑 요런 것도 활용해 봐야 되는 것 같은데요. 채유기부터 하나 만들어 보고, 오, 찾았다. 벽에 뭔가가 흘러내리고 있고요. 이게 오일 아닌가? 우와, 이거 봐봐. 꼈어, 꼈어. 여기에다가 채유기를 설치했고요. 토대를 먼저 지어줘야 되는 것 같아서 이렇게 옆에다가 일단 토대를 건설을 해놓고요. 그리고 나서 석유탑을 딱 해보면은, 오, 이거지, 이거지. 요렇게 딱 설치를 해놓은 다음에, 오케이. 이제 딱 연결해주면은, 그렇지. 드디어 채유기를 통해서 석유탑으로 석유가 들어가기 시작했습니다. 네모 아크에서도 부자 되겠구만. 이제 오일이 찼죠. 이렇게 되면은 석유통을 갖다 넣었을 때 이제 계속해서 전부 다 만들어버려요. 와, 이렇게 한 통 한 통 만드는데 시간이 좀 상당히 오래 걸리는 것 같고요. 용광로에서 가솔린 제작 들어갑니다. 드디어 공업용 화로 제작. 오, 와, 아크 거랑 약간 좀 다르게 생긴 것 같고요. 최강의 강화유리부터 해서 강철괴를 만들어낼 수가 있게 되는데요. 이제 시작이다. 가솔린 넣어놓고 강철괴 제작 들어갑니다. 와, 엄청 단단해 보이는 강철괴가 드디어 나오기 시작했고요. 강철 낫, 강철 곡괭이, 강철 도끼까지. 오, 오, 도끼도 이게 훨씬 더 고급스럽게. 오, 이게 강철로 된 부분이 훨씬 더 반짝반짝거리게 그렇게 처리가 되어 있는 것 같고요. 그러면 본격적으로 이제 렉스를 조련하기 위해서 여기 롱라이플은 키틴, 철괴, 목재가 들어가고요. 수면 다트도 만들어야 될 텐데요. 자, 그래서 여기에도 기리캐를 만들었습니다. 트리캐로 요렇게 딱 해주면은 씨앗이랑 열매를 같이 모으는 거를 볼 수가 있는데요. 수면 다트 제작 들어갑니다. 장총이 요렇게 거의 원래 아크랑 흡사하게 요렇게 디자인이 되어 있는 것 같고요. 수면 다트를 딱 해주면은 장전 들어가자. 오케이. 와, 모션이 똑같네. 중요한 렉스 안장 제작. 바로 픽스아크에서 렉스를 만나볼 수 있는 곳은 여기 황금의 비경이고요. 오, 찾았다. 와, 벌써 아르젠타비스를 씹어먹고 있는 상태죠. 12레벨 버려. 오, 여기 있다. 수컷 50짜리 발견. 오케이, 드디어. 와, 얘는 너무 커서 땅 파기도 힘들 텐데. 오, 여기서 하면 되겠다. 오케이. 처음으로 수면 다트 한 발 땡겨놓고. 오케이. 수면 다트인데 발사를 하니까 총알처럼 나가고요. 오, 뭐야 이거. 머리 딱 대. 와, 눈이 크니까 눈에다 쏘면 되겠네. 오케이. 와, 왕눈이네. 오케이. 와, 여기 언덕 너무 좋다. 오, 스피릿 봐봐. 와, 이거 고기 먹일 때 왠지 불안한데. 렉스 도망가는 거 봐봐. 뭐야, 수면 다트 너무 좋은 거 아니야? 오케이. 눈만 크면 무서운 줄 아나 본데 넌 아무것도 아니야. 내가 강철 단계까지 올라왔으니까. 와, 몇 발 쏴야 되지? 다트가 성능이 많이 좋을 텐데 생각보다 효과가 별로 없는 것 같고요. 오케이. 오, 간다 간다. 오, 이번엔 진짜다. 오케이, 진짜 도망간다 이제. 오케이 오케이. 오, 안정적인 대나무 숲으로 왔네. 꼬리 한번 딱 갈겨. 오, 그렇지. 드디어 50렉스를 기절시켰습니다. 33짜리를 딴 데로 떼놓고 오면 되는 거 아니야? 오케이, 렉스 떼놓고 일반 생고기도 충분히 조련이 잘 되고요. 스테고가 고품질을 주는 가장 무난한 만만한 녀석인 것 같고요. 벌써 도망가는 거야 뭐야? 태고야, 태고야 공격 좀 해봐. 뭐해? 태고야 뭐, 오, 뭐야, 사뿐하네. 오케이, 고품질 고품질. 오케이, 허벅지. 그렇지, 허벅지가 고품질이라서 요거를 좀 많이 구해야 되고요. 오, 이걸로 하면 잘 나오네. 우와, 5개. 오케이 오케이, 조련됐다. 각이 졌으니까 간단하게 각스라고 가야 되겠다. 체력이, 오, 체력 많이 오른다. 80 정도가 올라가네. 피해를 누르면은, 아, 피해는 별로 안 오르고. 와, 체력 8000 돌파. 7등급이네. 자, 엘리멘탈 스피릿부터 잡아버리자. 꼈어 꼈어 꼈어. 각스 공격, 각스 공격. 오케이. 오, 엘리멘탈 스피릿이랑 각스의 1대1 대결. 크기 차이 봐봐. 와, 스피릿 머리 뜯기겠는데. 오케이. 사탕같이 생겼네. 도망가는 거 봐봐. 귀여워 귀여워.
뭐야, 귀여워. 엘리멘탈아, 그러니까 까불면 안 돼. 도망가려고 하는 것 같은데 다 도망을 못 가고 우리 각스한테 물어 뜯기고 있는 상태고요. 각스한테 오, 이제 때린다. 왜 이렇게 늦게 때려? 넌 이미 끝났을 텐데. 자, 추파춥스 머리통이 반쯤 뜯겨버린 상태고요. 와, 얘 왜 이렇게 튼튼하냐 근데. 오, 도망간다. 드디어 도망간다. 오, 엘리멘탈 스피릿을 그냥 물어 뜯어버렸습니다. 오케이, 체력 안 깎였어. 짜증났던 구구 한번 물어 뜯어보자. 잡아, 잡아, 잡아. 오케이, 두 번, 세 번, 네 번. 와, 입 큰 거 봐봐. 대박인데? 와, 벌써 피나는 거 봐봐. 우와, 아르젠타비스 그냥 삭제. 안 되겠다. 바로 종말로 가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종말의 땅에 새로운 괴물들이랑 한번 싸워보겠습니다. 노타야, 일로와. 오케이. 새로운 미노타 괴물이랑 각스의 대결 과연 어떻게 될 것인지 가자. 오케이. 우와, 빙글빙글 도는 거 봐봐. 과연 이길 수 있을 것인지. 와, 이게 미노타랑 비교를 해도 거의 머리통밖에 안 되네. 크기 자체가 굉장히 크게 나와 있는 우리의 각스라서 미노타한테 지진 않겠죠? 공속은 거의 비슷해서, 그러고 보니까 오, 밀어내는 효과가 있어서 우리 미노타가 약간 뒤로 밀리면서 앞으로 다가오는 모션을 취하기 때문에 오히려 각스가 더 빙글빙글 돌리기 조심조심. 미노타를 꺾으면서 종말의 땅에 발을 들여놓을 수 있을지. 황금의 비경으로 피신을 가 있었던 우리의 각스고요. 체력 한번 보자. 오, 오케이, 이겼어, 이겼어. 우와. 1대1로 싸웠더니 약간 좀 불안한 상태였고요. 오, 그래 그래, 일로와 일로와. 좋았어 좋았어. 마법 빼놓고. 오케이. 와, 머리 크기 봐봐. 대박인데? 머리 3개가 붙어있는 케르베루스의 몸보다 우리 각스의 머리가 더 큰 것 같고요. 케르베루스 얼굴 하나가 거의 렉스의 눈알 하나인 것 같고요. 설마 이렇게 작은 녀석한테 지는 건 아니겠지? 오케이. 먼저 피나고 있어. 대박. 마법을 곁들여서 사용을 하고 있기 때문에. 오, 우와. 오, 7등급은 괜찮네 이제. 각스랑 사이클롭스와의 대결. 자, 요번 8등급 대결은 어떻게 될 것인지. 와, 사이클롭스가 그나마 종말의 땅 8등급 중에서는 크기가 약간 큰 것 같고요. 아까 사이클롭스가 미노타한테 졌기 때문에 아무래도 미노타보다는 좀 약할 것 같고요. 도망가는 것 같고요. 오케이. 얘가 8등급 중에 제일 약한 거 아니야? 얘 7등급으로 하향해야 되는 거 아니야? 뭐야, 멍청하게. 동료들 붙으면 큰일 나. 오케이. 뭐야, 사뿐하네. 보스 없다. 오, 이게, 오, 나왔다 나왔다 나왔다. 뭐야? 노셈. 우와, 이거 뭐야? 우와, 낫 공격하는 거 보소. 우와, 사신 소환한다. 도망가. 쫄로 소환한 얘네들은 싸울 수 있겠지? 보자.
뭐야, 뭐야, 섭분하네. 이제 뭐 종말의 땅도 할만하구만. 이게 탑승하고 싸우면 훨씬 세기 때문에 이렇게 물어뜯다 보면은 밀치기 효과가 있어서 우리 미노타가 때리지를 못하는 걸 볼 수가 있는데요. 오, 못 때린다, 못 때린다. 요게 바로 게르리까. 오케이. 와, 골렘이 3마리나 붙어있잖아. 마지막 녀석은 바로 요 fire elemental. 귀찮으니까 그냥 타고 때려야 되겠다. 오, 불공격이 들어가서 체력이 깎이는 공격이 있고요. 거기다가 팔로 때리는 게 있기는 한데 직접 뭐야, 여기 가만히 있는데? 와, 이게 타고 하니까 상대가 안 되네. 여기 있네. 20짜리 발견. 오, 잠깐만. 렉스가 주변에 갔는데도 우리 werewolf가 아무것도 안 하고 있고요. Werewolf야, 예전에 팩이 어디 갔어? 거기서 뭐해? 거기서 뭐하냐니까 werewolf야? Werewolf야 뭐야, 왜 이렇게 약해졌어? 5번, 6번, 사신도 붙었네. 그래 그래. 7, 9, 10번도 물지 않았는데 그냥 끝나는 거 같고요. 리퍼야, 너도 덤벼봐. 그래 그래. 오, 마법형이라고 마법 좀 쓰는 거 같은데. 그래, 일로와 일로와. 뭐야, 우리 각 Ghost dragon 어디 갔어? Ghost dragon 나와. 고스트 어디 갔어? 아, dragon도 쫄았나 보네. 어디 갔어? 요렇게 아크에서도 강력했던 렉스를 픽스아크에서도 조련해봤고요. 락드래곤부터 해서 elemental 골렘, ghost dragon까지 최강 생물들이 새롭게 나와 있어서 다음에는 또 더 강력한 새로운 dragon으로 찾아오겠습니다.